자, y는 2x라는 그래프를 기준으로 자, 여기 요만큼 움직인 거야. 어떻게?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야. 자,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x의 그래프를 기준으로 얼마만큼? 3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야. 그지?
네.
딴 생각하지 말고 봐. 어디를 보는 거야? 지금 너 딴 생각하잖아. 그지? 자, 얘는 그래프를 그릴 적에 자, 좌표 평면 위에 그래프를 그릴 거야. 어떻게? 얘를 x축. 그리고 또 하나, 얘는 무슨 축? Y축. 이 그래프는 1번의 그래프는 얘는 하나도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0,0을 지나. 원점, 요 점. 됐어? 자, 그리고 대략 그리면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지나서. 근데 방금 니네들이 말했어. Y축으로 1만큼 올렸어요. 평행이동했어요. 라고 했어. 그러면 이 0이라는 이 점이, 0이라는 점이